과일이랑 아, 에! 야, 아, 에. 안녕하세요, 쿠우입니다. 오늘은 수술 후 식단 시작한 지 3일째고요. 아침 식사가 도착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아이고, 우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멜론맛 뿌티 젤리, 오이 절인 것 같아요. 약간 미소시루 국인데요. 요거 건더기가 있어요. 두부하고 약간 양파 같은 건더기가 있는 된장국이 나왔습니다. 그다음 요거 과일이랑 아, 에! 요거 야, 아, 에. <laughs> 야채하고 고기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죽도 약간 건더기가 훨씬 더 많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1시간에 걸쳐서 먹어야 합니다. 밥은 금방 배가 부르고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밥보다는 반찬 위주로 식사를 하고 라고 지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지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양배추하고 고기네요. 양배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히려 입에 넣는 양이 너무 적으면은 씹기가 안 되더라고요. 30번을 씹으려고 했는데 씹는 도중에 자꾸 넘어가요, 목으로. 그래서 이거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이절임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었다니. 죽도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건더기하고 국물이 같이 되어 있는 음식이 제일 좀 어려워요. 왜냐면 국물이 넘어갈 때 씹지 않았는데 건더기가 꾸덕꾸덕 넘어가 버리거든요.
이렇게 1시간 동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점심 식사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법 밥맛이 이제 나기 시작해요. 좀 힘들어요.
여러분, 저 이거 링거 뺐습니다. 드디어 샤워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일주일 만에. 날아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요. 점심을 반이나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배고프더라고요. 식욕이 돌아왔나 봐요. 치킨볼 스프. 치킨볼이래요, 이거. 이 된장은 뭐하고 먹는 걸까? 된장을 뭐하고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죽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서 너무 배고팠어요. 푸딩 같은 거 어제처럼 나오면 좋은데.
천천히, 아무리 배가 고파도 천천히 먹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치킨볼 너무 기대돼. 치킨볼 먼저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 치킨볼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간이, 아이고, 간이 일반 간인가 봐요. 간이 되게 세요. 브로콜리가 되게 푹 익혀져 있어요. 부드럽게. 맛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젓가락을 놓고 좀 쉬었다가 또 이제 한번 먹고 쉬었다가 해서 1시간에 걸쳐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